오, 이제 마이크 된다. 근데? 오! 게임 소리까지 됐다. 아, 아니네. 그래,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<clears throat>
왔음?
아, 나, 나, 나 방송까지 소리 세팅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괜찮게 됐어.
<laughs>
아, 오일랭 할 사람 없나? 아, 오일랭 할 사람 없나?
없음.
슈발. 태연아, 너밖에 없다.
제발. 와, 감 칠 티네. 육 티인가? 육 티? 생시 육 티?
야, 근데 이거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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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, 조용, 엄마 나가, 나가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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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, 나가, 엄마 나가.
나 대, 어.
아이, 나가. <laughs> 알겠어. 나 지금 통화 중이잖아. <laughs> 아, 아, 아. 엄마한테 잡돌이 당했어.
내가 댓글 달아줬어. 나 착하지?
바, 농약이 바보 악몽 삼수공, 삼수공일 것? 팩트라서 반박할 힘이 없어.
<laughs>
<coughs> 아, 부를 사람이 없는데 어떡하냐?
일 대일고.
일 대일? 응, 아니야. 모르는 사람 부를 거야.
뭐야? 뭐야 이거? 이할들은 잘 들어라. 실력부터 키우고 랭게임 하는 거다. 나를 본받고 어서 랭을 그만둬라. 나뭐 나처럼 제법 젠틀하게 티를 홀짝이면 고통받는 랭유저를 구경하라. 아, 나 곧 있으면 풀초포네.
곧 사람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. 오, 왔어, 왔어.
전체에서 보였어?
응, 렌, 그, 아니, 아니, 그, 그냥 모집했어.
아하.
오, 뭔가 감시자 해줄 만한 사람이 보여.
<clears throat> 여러분, 제가 지금 그 오일랭 해줄 사람이 없거든요? 그러니까 만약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빨리 나한테 친추를 걸어. 아, 저, 저 사람 왜 시작 안 해? 아하이. 에헤이, 저거 뭐야, 뭐야. 아이, 저거 뭐하는, 저 새끼 뭐야.
싫어한 거.
실화인가? 너는 독도킥이다. 다 나갔어? 아니고.
싫어, 어, 한 명 빼고 다 나감.
슈발. 야, 케이큐비 너 빨리 들어와, 게임.
케이님이네.
어, K 왔어?
아이, 어. 야, 저 사람 또 왔는데?
아이, 저거 싸가지. K 빨리 게임도 들어와.
어.
K 안 들어와. 뭐, 먼저 한 판 하고 있는다. 아이, 드럽, 드럽게 오래 걸리네.
아니, 누구야?
아니! 어, <laughs> 어떤 새끼야? 어, 야, 케이큐비 왔는데? 한 명 걸러버리자. 내가 봤을 땐 이 사람이 문제일 거야. 슈발. 됐다.
어.
아, 이번엔 저 새끼가 문제야. <laughs> 아, 왜 안 쳐누르는 거야?
아, 다행이다.
아, 눌렀어? 다행이다. 오늘의 저녁은 피자.
맛있겠다.
<coughs> 맛있지요.
마랭이
응, 마랭이야.
빵이라.
음! 야, 내 곡에서 뺏겼는데 나 죄수밖에 할 거 없다. 수고, <laughs> 수고해.
아니,
음, 죄수한다.
아니 고출이 하나도 없는데?
내가 해줄까?
고개사에 고개.
알겠다. 야, 우리 팀 리퍼한 거 같은데, 감시자? 음, 잘못 본 건가? 어! 아이비 C인데 아이비 밴당해서 리퍼 하나봐.
슈벌.
<coughs>
아, 제발. 고개사한테 가주세요. <laughs> 아씨.
야, 달강 사지 고개살에 누가 쫓아.
아, 이러면 동선을 어떻게 짜야 되냐?
야, 근데 골상 노아드야.
어쩔 수 없지.
<clears throat>
아, 이러면 무조건 안 돼. 나 좆됐는데.
야, 근데 기자니까, 기자니까 버틸 수 있잖아.
아, 나 요즘 기자 폼이 죽었어.
언제는 살아있었어?
이러네.
<laughs>
튀어. 무조건 튀어.
야, 사지 잠겼다.
와, 파이라이트.
음. 이겼구만.
무서워.
오오오오. 나, 나 해독기가 잠겨서 돌릴 해독기가 그, 그거밖에 없는데 좀 빠져줄래?
엥?
나 사지 해독기 잠겨서 여기밖에 못 돌리는데? 그러면 삼지 갈까?
아, 그럼 내가 사지 갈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우!
저기요?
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어. 야!
어?
빠지라고.
아니, <laughs> 어그로 끌 곳이 여기밖에 없는데.
빠지시라고요. 제발! 야, 공일이야.
와.
야, 나도 내가 넘을 수 있을 줄 알았어.
근데 얘가 잘, 잘하는데?
아니, 빠지시라고요.
얘가 어딜 가나요?
그러게, 미안하다, 야. 근데 뭐, 어차피 반피라서 공일인 거 티 안 나.
맞긴 해.
아, 사지 가야겠다. 퍽.
어?
야, 나, 나와. 오, 야, 핑 튀어, 핑 튀어, 살려줘.
네.
아,
어, 기다려봐. 데이터 키고 올게.
그냥 이거 골상이 어떻게 와? 돌았냐?
네.
응.
확인.
와!
좆됐다.
근데 이거 고, 어차피 골상 못 오는데 이거? 너가 뭘 구하러 온다고.
난 우리 팀,
일지가 무슨 사지로 와.
우리 팀 감시자 잘하나 봐야겠다. 리퍼 했네, 진짜로?
실화냐?
<laughs>
감시자 상황 좋아?
음, 음, 엄청 좋아.
무승부 나오겠네.
아, 피자, 피자 개맛있다.
진짜 실화예요.
음. 아, 핑이,
근데 이거 태조 로스가 너무 심한데.
핑이 왜 계속 빨핑이냐?
아! 얘 빠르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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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와, 나 레전드 빨핑. 와, 나 핑 왜 이래? 나만 이상해? 너 핑 괜찮아?
어, 나 사십인데?
아, 나 계속 빨핑이야.
와이파이 문제.
데이터 켰어.
골상 뭐지?
어우, 리퍼 판정. 이게 의평이야?
아오, 진짜. 아, 개잘 쓰네. 아니, 견제, 견제, 견제.
사미나드는 나와 되네?
안 나와, 안 나와. 해독기 걸렸어, 지금.
<laughs> 그래, 이거 해독기가 처음에 너무 안 좋았다니까. 나 사지 잠겨서 갈 데가 너 어그로인 데밖에 없어.
그러니까 이게 동선이 너무.
둘 다 올킬 다
응. 리퍼가 아주 잘해. 지금 해독기가 아예 안 돌아가. 탐사원님이 날라가서.
끝났네.
지통 탈만 잘 막으면 되는데. 응. 우와.
케이님 그냥 깡으로 돌리네. <laughs> 골상 잘 빠졌나? 나이스. 어, 골상 뭐야? 골상 왜 가만히 있어?
야, 나 핑이 구백이었어, 방금.
도대체 뭐라면 고백이 나와?
데이터를 켰어. 다시 와이파이로 바꿔볼게.
와, 올킬이네.
응. 무조건. 좋다.
하나다. 감시자 족뱅이를 찾는데.
우리도 딸깍 개구탈 보자. 뭐 나왔어, 주사기? 음. 어이구, 잘 찾아오네. 아이고, 저런.
응.
아, 올랭 할 사람 없나?
와, 얘 이활이네?
누구? 골상?
얘 골상. 그래. 근데 보상은 받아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 야, 사람이 안 와.
어, 빡세. 쟤 뭔가 붕붕 쓸 것 같아.
음.
아이콘만 붕붕이면 모르겠는데 뭐지?
세조이.
저, 아, 마랭.
누가 안 누르냐?
쉬어요? 아, 좀 쉬어 눌러, 이 새끼들아.
눌러 이 새끼들아. 아, 왜 안 눌리는 거야? 아, 뭐야, 저 사람이 안 눌렀어. 이, 이 녀석. 보험 총괄 차여신?
이 사람 뭐야? 아우,
이번엔 좀 눌러라. 그래, 그래.
왜 이래 도대체. 아, 성심이네. 오페라 왜 안 나오고? 뭐 하려나? 샤먼, 선지자, 포워드.
이번엔 진짜 사람처럼 게임해볼게.
그래.
음, 바로 해도 돼?
그래?
알겠어.
발언은 좀.
나 저번에 잘했잖아. 알겠어. 근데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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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고.
왜, 왜?
공군을.
공군 괜찮지 않나?
아, 나 기본 스킨 공군 못 믿어.
그래.
앙, 나이스. 이거 무슨 젠이야? 이젠이야, 이젠이야?
어, 거기. 엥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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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거 진짜예요?
이거 나한테, 나한테 연날리는 거야?
원래 성심 이젠 하나?
아, 이거 그러면
좆됐다. 야, 나 병원으로 뛸게.
실화냐?
아, 아니지. 나 짝집 미로니까 여기서 끌면 되겠는데, 그냥?
어, 거기 미로에서 계속 돌면 돼.
응, 응. 나한테 오겠지?
응. 두 번,
스텔스 해볼까, 스텔스?
나한테 그랬나, 근데?
모르겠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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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와, 박사.
너야? 에? 박사라고? 진짜 싫다.
아니, 아, 죽겠는데? 박사를 어떻게 해?
박사 진짜 싫어. 아, 핑 너무 튀는데? 데이터 킬까? Good. 아, 데이터랑 와이파이 동시에 쓰니까 핑 좀 내려간다.
아니, 슈가, 진짜. 아, 박사 졸라 빡세네, 씨.
오, 핑! 나한테 있다, 감시자.
응. 아, 나 박사 만난 지 너무 오랜만이야.
아, 너한테 갔다.
아, 오케이.
응, 나 짝집 돌릴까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중고 돌려야겠다.
케인이 어그로. 나 어그로 아닌데, 근데.
헤이 어그로 아니야?
아, 맞네.
음, 해독 견제 시기하고 죽으셨는데?
어우.
어,
야, 텔 탔다.
나 케이님 살리러 갈게.
응. 살리고 거기 해독기 마무리하면 돼. 그리고 나 힐 주고.
오케이. 케이님이 어, 저거 해주세요.
나 힐 주.
오케이. 나랑 그거 하자. 재장비.
응, 응. 그러면 너가 저기 해독기 마무리 지으면 내가 짝집 돌리러 갈게.
오케이. 내가 여기 미로 할게.
응.
케이님 줘.
지통 저기 저기가 T자인가? <clears throat> 응, 기다려봐. 짝집 쪽에서 죽어가지고 내가 짝집 힐 줘야 될 것 같아.
오케이.
와, 이게 안 맞는다고? 이건 구라야. 어우.
잠깐만.
퍽. 이거 K 잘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근데 아 그러네.
근데 감시자가 그쪽에 있어.
그럼 감시가 좀 멀어지면 잘 빼.
보자.
어차피 너 다음에 쓰러지면 죽어.
어, 글로 가, 글로 가. 짝집, 짝집.
응, K 잘 빼.
아,
오, 핑 튀어. 오, 핑 튀어. 뭐야, 사십일인데 왜 렉 걸려?
어, 오케이.
서기가 하네, 우리 팀.
아, 아, 이거 알았는데.
오. 음. 어. 음. 에이.
아, 죽는다 이거. 이런 멀리 떨어져야겠지.
음.
이거 나 그냥 죽는 게 낫지.
음. <laughs> 음흠.
아이고, 맞춰치기 실패했다.
음.
아니, 맞춰치기 골라치기.
하. 음.
야, 이거 그냥 죽는 게 낫겠다.
하. 음.
와, 난 그냥, 그냥 방송 꺼야겠다.
일탈이라도.
이거 렉이 너무 심해서 안 되겠다.